안녕하세요 여러분, 파격적인 가격으로 할인하는 성능 좋은 냉장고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가격면 가격, 성능이면 성능까지 부담없이 사용도 가능한데 심지어 할인까지. 비스포크 프리스탠딩 메탈 4도어 냉장고입니다. 신혼부부들이 많이 찾는 인기 모델이죠. 비스포크 프리스탠딩 메탈 4도어 냉장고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39%나 할인을 한다고? 라는 생각이 드시죠? 우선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 놓치면 아까운 할인이거든요. 정상 가격도 저렴한데 심지어 할인까지. 39% 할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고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할인을 많이 해주는 제품은 소리 소문 없이 할인 혜택을 조기 종료하거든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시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판매 가격은 214만원입니다. 즉시 할인을 무려 63만 4,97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쿠폰 5,000 할인, 와우회원 카드 할인 19만 5,004원, 모든 할인을 적용하면 무려 130만 5,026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14만원짜리 비스포크 프리스탠딩 메탈 4도어 냉장고 130만 5,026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83만원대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전 공지 없이 미리 종료를 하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냉장고를 고를 땐 어떤 걸 제일 먼저 고려할까요? 첫 번째는 용량입니다. 용량 면에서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용량은 1, 2인 가구 100, 300L의 소형 냉장고 추천, 간단한 식품 보관에 적합합니다. 3, 4인 가구 400, 600L의 중형 냉장고가 이상적입니다. 냉동실과 냉장실이 분리된 모델을 선택하면 효율적입니다. 대가족 4인 이상 800L 이상의 대용량 냉장고가 필요하며 변온실이나 와인셀러와 같은 추가 기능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기능입니다. 스마트 기능, 스마트폰 연동, 온도 제어, 문 열림 알림 등 편리한 관리 가능 있고, 변온실 온도를 조절해 육류, 채소, 과일 등 다양한 식품 보관 가능 있으며, 와인셀러 와인을 최적의 온도로 보관하며 와인 애호가에게 적합한 옵션이며 제균 및 탈취 기능, 식품의 신선도를 유지하고 냄새를 방지하는 데 유용합니다. 세 번째로는 고려할 점은 타입별 특징입니다. 양문형 2도어 냉동실과 냉장실이 나뉘어 있어 대형 식품 보관에 적합합니다. 4도어 모델 변온실과 와인셀러 등 추가 공간이 있어 다목적 사용 가능. 빌트인 모델 주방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고려해야 할 점은 예산과 할인 혜택입니다. 냉장고 가격은 용량과 기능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예산이 넉넉하다면 최신 기술과 디자인이 적용된 프리미엄 모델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프로모션 기간이나 전시품 구매를 활용하세요. 인터넷 쇼핑몰의 이벤트를 통해 최대 할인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비스포크 프리스탠딩 메탈 4도어 장점을 간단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대용량 수납 공간으로 875L, 905L 등 다양한 용량 옵션으로 대가족이나 요리를 즐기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넉넉한 공간으로 다양한 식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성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정밀한 온도 제어 기술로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전기세 부담을 덜어줍니다. 듀얼 쿨링 시스템. 이 냉장고는 듀얼 쿨링 시스템을 채택하여 냉장실과 냉동실의 온도를 독립적으로 제어합니다. 스마트 기능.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냉장고를 원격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여기까지 비스포크 프리스탠딩 메탈 4도어 냉장고 제품 정보였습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똑똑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